안녕하십니까. 한길안과병원의 전안부 센터를 맡고 있는 이상목입니다. 요즘 콘택트 렌즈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시력 교정 목적으로도 사용을 하시고 또 이제 미용 목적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렌즈를 착용하는 분들이 꼭 아셔야 될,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것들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 가지를 꼽자면, 첫 번째는 조그만 충혈이라든지 또는 통증이 있으면 렌즈를 무조건 중지하셔야 된다는 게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렌즈를 관리할 때 수돗물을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것. 세 번째는 절대로 렌즈를 끼고 주무시면 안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렌즈를 착용할 때 제일 무서운 합병증의 하나가 감염성 각막염입니다. 충혈이라든지 통증 같은 것들이 감염성 각막염의 아주 초기 증상일 수가 있는데, 그 상태에서 빨리 렌즈를 중단하면 그래도 이제 거기서 어느 정도 멎을 수가 있는데, 계속 착용을 하게 되면 치료하기 어려운 상태까지 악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충혈이라든지 그 다음에 통증을 느끼게 되면 렌즈를 반드시 바로 중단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가 렌즈를 관리할 때 수돗물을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원칙적으로 수돗물은 절대로 사용하면 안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가시아메바 때문에 그런데요. 수돗물이나 수영장물 이런 데서도 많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감염성 각막염을 일으키는 것 중에 굉장히 치명적이고 또 사실 치료가 쉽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가시아메바입니다. 정수기 물은 어떠냐 하는 질문들이 좀 있는데, 막 정수를 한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을 어떻게 보관하냐도 중요한데, 이 정수기에서 내린 물을 바로 사용하지 않고 어디 보관을 했다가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담는 용기에 그 가시아메바 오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보관하지 않고 바로 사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수면 중에 렌즈를 착용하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감염성 각막염의 위험을 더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밤에 야간에 렌즈를 끼고 자는 경우에는 눈을 감기 때문에 실제로 공기 중에 산소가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저산소 상태에 굉장히 쉽게 빠질 수가 있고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떨어지면서 그 감염에 대해서 저항력이 떨어집니다. 저희가 두 가지 정도 예외의 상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치료용 콘택트 렌즈, 두 번째는 이제 각막 교정 렌즈라고 하는데 이제 보통 드림 렌즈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이 두 가지 경우에도 감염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하기 때문에 치료 콘택트 렌즈도 사용을 최소화하는 게 좋겠습니다. 렌즈를 이제 다른 사람이 끼던 거를 그냥 본인이 낀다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위험성이 있습니다. 감염성 인자들이 눈물을 통해서도 방출이 되고 그게 렌즈를 통해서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렌즈는 반드시 본인 것만 사용을 하셔야 되고 다른 사람과 같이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렌즈 케이스의 위생관리가 되겠습니다. 대부분 렌즈 관리까지는 신경을 잘 쓰더라도 케이스에 대해서 위생관리를 잘 신경을 못 쓰는 경우가 많은데, 케이스에도 biofilm이라고 해서 세균성 그 보호막이 생겨서 감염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반드시 렌즈 케이스는 씻어서 말린 상태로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완전히 마른 상태의 렌즈 케이스에 다시 렌즈를 담그셔야 됩니다. 가급적이면 3개월에 한 번 정도는 렌즈 케이스를 새 케이스로 바꿔줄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콘택트 렌즈로 인한 감염성 각막염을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콘택트 렌즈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렌즈를 오래 사용하게 되면 렌즈에 이런 이물질들이 들러붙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렌즈 착용감을 많이 떨어뜨리고 알러지를 일으킨다든지 안구건조증을 악화시킨다든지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렌즈 관리를 잘 해서 이러한 이물질들을 잘 떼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크게 렌즈 관리는 세척과 헹굼, 소독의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척이라고 하면은 렌즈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소독액을 또는 이제 다목적 관리 용액을 그 렌즈 위에 떨어뜨린 후에 문질러줘서 그 세척을 하셔야 됩니다. 되도록이면 이제 부드러운 손가락, 그러니까 네 번째 손가락이나 다섯 번째 손가락에 그 살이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는 게 렌즈에 이제 스크래치 같은 거를 생기는 걸 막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한 번 할 때 20초 이상 세척을 해줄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세척을 하고 나서 저희가 헹굼의 과정도 굉장히 중요한데, 헹군 다음에 렌즈 케이스에 그 소독액을 넣고 다음날 아침에 렌즈를 착용하게 될 때는 다목적 관리 용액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가능하면 생리식염수를 이용해서 한번 헹궈준 다음에 눈에 끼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그 개봉하고 일주일 안에는 다 쓰시고 새 생리식염수를 쓰실 걸 권장을 하고 있고요. 세척과 헹굼 단계만 잘 해도 세균을 좀 줄일 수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소독 과정은 요즘은 이제 대부분 다목적 관리 용액을 쓰게 되죠. 반드시 그 보관 시간 적어도 4시간에서 6시간 이상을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단백질 세척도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단백질들이 들러붙으면 알러지를 많이 일으킬 수가 있는데, 이런 알러지나 건조증을 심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단백질 제거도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렌즈의 불편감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해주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콘택트렌즈 착용을 함으로써 생길 수 있는 눈 부작용 같은 경우에 이제 가장 흔한 경우는 안구건조증과 알러지 결막염입니다. 안구건조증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생길 수가 있지만, 소프트렌즈 같은 경우에는 물을 포함하고 있어서 함수율이라는 게 있는데, 그 렌즈 자체가 그 함수율을 계속 유지하려는 경향이기 때문에 눈에 있는 물을 오히려 뺏어서 건조증이 유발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RGP 콘택트렌즈 같이 이제 하드렌즈 계통에서는 이제 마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건조증을 유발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알러지 결막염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이제 관리용액 같은 것들도 일으킬 수가 있고, 눈에 나오는 분비물들 같은 것들이 렌즈에 부착해서 알러지를 일으킬 수가 있고, 실제로 이런 것들이 치명적인 합병증을 일으키진 않습니다만 많은 불편감을 초래할 수가 있고, 렌즈를 끼기만 하면 눈이 불편해서 못 끼겠다 이렇게 만드는 이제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안과 의사로서 저희가 이제 가장 경계하는 거는 감염성 각막염입니다. 감염성 각막염의 경우에는 왼쪽에 있는 것들이 처음 왔을 때의 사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실제로 이제 시간이 한참 지난 다음에 한 몇 개월이 지난 다음의 사진인데 보시면 이렇게 혼탁이 남습니다. 이렇게 혼탁이 남게 되면 결국 시력이 잘 나오지 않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저희가 특히 칼라 렌즈를 많이 착용을 했을 때 많이 생기는데 각막 신생혈관이 발생하는 겁니다. 각막 저산소증에 의해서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혈관이 이제 눈으로 자라 들어오게 되는 건데요. 혈관이 들어오게 되면 잘 보이지가 않게 됩니다. 혈관이 자라 들어오게 되는 것도 이제 치명적인 합병증 중에 하나고요. 눈이 커 보이려고 렌즈를 껴서 오히려 눈이 점점 작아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주변에 혈관이 자라 들어오게 되면 그 경계가 불투명하게 되면서 검은 동자 꼭 작아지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반드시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하고 렌즈를 착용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렌즈 착용자들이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반드시 이런 수칙을 잘 지켜서 관리를 열심히 하시고 원칙에 맞게 렌즈를 착용하셔야 이런 치명적인 합병증을 막을 수 있고 또한 렌즈를 오래 편하게 착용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한길안과병원 이상목이었습니다.